우후! 아, 아, 몽롱하다. 이거 오늘 알레르기 약을 먹어가지고. 잠깐만. 어디가 지퍼야? 뭐 됐나? 이거 뭐 어떻게 됐노? 지퍼가 만으로 쳐 들어갔네. 아, 지금 뭐 왜 이렇게 몽롱하지? 알레르기 약이 이마에 이렇다고? 알레르기 약 때문인지 그냥 피곤해서인지 모르겠지만서도 몽롱합니다. 자, 저는 대구 다이네즈 오픈 행사를 마무리 짓고 울산에서 쉬다가 또 여러분들이 이 바이크를 또 며칠 이렇게 보시다가 저는 다시 이 바이크를 픽업해서 어, 제가 살고 있는 용인으로 <laughs> 가지고 갑니다. <laughs> 정신 하나도 없지? 나도 나도 그렇게 느낀다. 자, 지금 다섯 시간이 뜨거든요. 다섯 시간 동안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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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육십 킬로미터를 뽀개가면서, 예, 이백 킬로미터를 뽀개고 백 킬로미터 뽀개면 이제 좀, 아, 집에 이제 다 와간다 싶을 쯤에 차가 엄청나게 막히기 시작하겠죠. 네. 대구 사시는 분들 여기 또 주변에 이렇게 보면은, 어, 여기 우리 집 앞이다, 여기 우리 내 동네인데 맨날 지나다니는데 이러면서 또 반갑죠, 그죠? 또 저도 이제 다른 유튜브 보다 보면은 우리 동네 나오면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더라고. 예, 고마움 고마움 제가 알죠. 예, 대구 또 이렇게 찍으면서 가는 일이 별로 없다 보니까 또 오랜만에 대구 영상 이렇게 나오면은 와, 또 오셨네요, 대구 오셨네요, 뭐 이렇게 하다가 못 봤는데 대구 오셨다 가셨네요 이러면서 많이 하시죠. 자, 그리고 이 코르디스가 원래 대구 출신 아닙니까? 대구, 대구 아닙니까? 대구. <laughs> 여러분들 알식스 사세요. 두 번 사세요. Yes!
아, 대박. 이쁜 거 보소.
그래서 우리 동대구에서 그때 샀는데 거기서 올라가는 길이랑 또 비슷할 것 같은 생각이 좀 듭니다. 어, 뭐 올라가면은 또 그 길이 또 나오겠죠? 어휴, 고가차도 못 올라가고. 대구에 또 이런 길이 많더라 하더라고. 창원도 마찬가지고 못 가는 터널, 못 가는 도로가 굉장히 많죠. 바이크로. 희한하게 가나 이게 어디로 가는 거고. 대구에서 또 그냥 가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한번 What's up guys 외쳐가면서 한번 가볼까? 대구의 인지도는 과연 어느 정도인지 한번 가볼까? <laughs> 가볼까? 일단 치트키를 쓰고 있긴 하죠. 일단 와, 이 코르디스를 타고 있기 때문에 치트키는 썼는데 이 치트키가 잘 먹힐지, 어, 과연 어떨지. 치트키 썼으니까 한번 해볼까? 이거 하려면 또 바이크가 안 보이다고 하던데 이게 뭐 말이 잘 안 되는 알레르기 약 때문인가 아니면 지금 정신이 몽롱해서인가 긴장을 해서인가 떨려서인가. 대구의 인지, <laughs> 대구의 인지도는 과연 What's up guys를 외쳤을 때 그들의 반응은 과연 류석입니다 라고 돌아올지, 아니면 정말 또 생뚱맞게 예? 가 돌아올지, 아니면 또 나를 알기 때문에 예? 를 할지 어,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데 한번 해볼까? 또 막상 하려니까 또 들리네. 해봐? 해봐? 아이씨, 뭐 바지 미미 올리네. <laughs> 아, 아, 막 으색해서 미치겠다. 못했다, 못했다. 좀 멀다. 좀 가까이 있으면 그냥 막 해볼 텐데 막 저까지 영창영창 가가지고 막 그거 하는 그게 막 상상이 안 돼. 아니 너무 상상이 돼서 못하겠어. 이봐 요즘 티맵이 이상하다니까. 이거 일자로 가면 되는데 지난번에도 이렇게 안내해가지고 막 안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여긴 것 같은데 이상해. 뒤에 바이크 한 대 있거든요? 한 대 있거든요? 가볼까요? 옆에 서나요? 안으로 찌르나요?
사장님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이거 전주인이에요.
어?
이거 전주인이에요.
오!
동대구역에서 저랑 거래하셨잖아요.
아! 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
이렇게 보니까 또 모르겠다. 이렇게 만나네? 와, 이렇게 만난다고?
안 그래도 DAINESE 오셨을 때 가고 싶었는데 못 가가지고
예. 와, 잘 지내요? 와, 얼마 만에, 한 이 년 만에, 삼 년 만에 보죠?
너무 보고 싶었습니다. 이제 서울 올라가신 거예요.
예.
안전운전하십시오.
와, 예, 파이팅! <laughs> 아니, 대구 이래 좁았어? 대구, 대구 이래 좁았다고? 난 그냥 구독자인 줄 알았지. 와, 내 바이크가 팔려갔는데 유튜버가 열심히 하다가 대구에서 다시 또 보면 무슨 생각이 들까? 와, 대박. 이래 만나네?
<laughs> 아니 이거 이건 와서 까야지. 얘 이거보다 더 대박인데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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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이래 이게 될 수 있어 이게? <laughs> 아니 만날라 해도 못 만나겠다. <laughs> 와, 아, 너무 덤덤하게 인사해가지고 그냥 일반 구독자인 줄 알았는데 이 바이크 전 주인이었어. 또 모습이 좀 바뀌어가지고 난 전전 주인인 줄 알았는데 이 바이, 아 바이크가 못 가니까 차를 돌리구나. 와, 지하차도도 바이크 못 가나. 뭐 이런 데가 다 있노. 어, 이 차 왜 후진하노? 어, 깜짝 놀라겠네 이거. 와, 이거 지하차도 이렇게 잠깐 타는 걸 못 타? 바이크는? 와, 치사 빤스인데 이거 지하차도 이거 요거 못 가게 하는 거 진짜. 왜? Why? 왜 안 되는 거야? 의의가 없네. 참나 진짜. 아, 그건 그렇고 진짜 <laughs> 구독자를 만나는 것도 재밌는데 이 바이크 코리디스 동대구역에서 샀었을 때 그 저주인을 내가 대구에서 다이네즈 행사하고 복귀할 때 이렇게 만난다고? 와, 야, 대구 좁네 좁아. 대박스다. 맞아, 이 도로 좋았어. 이 도로 좋았어. 어, 여기 아니다. 아, 설렜네. 또 좋은 길 간다 생각하고 설렜네.
아, 시원타. 아, 시원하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아주, 아, 좋아요. 시원해. 바람 슬슬 들어온다. 헬멧 안으로 슝슝슝. 오, 시원하다. 아야, 뭐가 이렇게 또 때린대. 총알이 때린대. 총알의 계절이 돌아온 건가? 총알 탄 사나이가 복귀하는 걸까요?